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라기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이제 말라기가 끝납니다. 말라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말라기의 마지막 부분인 말라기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은 삼 장까지의 심판 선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두려움과 어두움이 드러나는 종말론적인 묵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의 부록과도 같은 결론을 이야기하면서 심판의 날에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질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예배를 제대로 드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십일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언제 훔쳤는가? 이와 같은 질문들을 하나님께 쏟아놓았고 하나님은 그것에 대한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말라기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사람들의 질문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포로 시작됩니다. 마지막 때가 분명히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보라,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그날은 용광로처럼 타오를 것이다. 모든 교만한 사람들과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은 지푸라기 같을 것이고 이제 올 그날에 그들을 다 태워버릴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에게 뿌리 한 가닥이나 가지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개인의 인생의 끝이 있고 온 우주의 끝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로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고 태어나신 모태신앙인 분도 있고 중간에 예수님을 믿게 된 분도 계실 것입니다. 시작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은 같습니다. 그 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심판이 있다는 사실은 변함없이 동일하게 겪게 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따, 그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모든 교만한 사람들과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지만 악인들은 모두 다 사라질 것이고 나의 정의가 드러날 것이다. 주님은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고 종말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이 있음을, 신앙의 마지막이 있음을, 이 세상의 마지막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절입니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의 태양이 떠올라서 그 광선으로 치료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펄쩍펄쩍 뛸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망하지도 않고 오히려 성행하고 그들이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들은 억울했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치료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히려 의인들이 악인들을 짓밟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입니다. 그러고 나서 너희는 악한 사람들을 짓밟게 될 것이다. 내가 이런 일을 할 그날에 그들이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의인이 성공하고 악인이 망하는 것을 바라보며 즐거워합니다. 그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의로운 사람들을 통하여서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 마지막 때는 무서운 심판의 때입니다. 그 심판은 의인과 악인을 나누는 것이고 의인과 악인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보라, 그 크고 무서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을 앞두고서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시고 그를 통하여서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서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예언자 엘리야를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는 어떠한 마음으로 말씀을 선포합니까? 육 절입니다. 그가 부모의 마음을 자식에게 돌리고 자식의 마음을 부모에게 돌릴 것이다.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가서 저주로 이 땅을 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자 엘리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말라기의 마지막은 구약성경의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 이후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영적인 공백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기가 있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일들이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때를 기다리셨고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마지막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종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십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마지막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통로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그 구원을 오늘도 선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악인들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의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월 한 달도 말씀을 묵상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새로운 한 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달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부활을 저희가 기억하는 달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은혜 저희가 기억하며 마지막 때가 있음을 생각하고 새로운 한 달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